안녕하세요, 장난감입니다. 저희 훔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턴, 어, 헬로 카봇 신제품 에반프라임, 드라고닉스, 그리고 킹다이저, 아모다이저 싸게 파는 곳인가 보도록 할까요? 어, 여기는 에반프라임이다. 우와, 가격 싼데. 에반프라임. 에반프라임은요, 두 대의 자동차와 수평합체해서 이렇게 에반프라임 변신하는데요. 우와, 합체하는 거군요, 합체. 어, 그렇군요. 에반프라임. 가격이 마트보다 좀 싸요. 어, 여기도 어, 드라고닉스. 드라고닉스는 두 대의 자동차가 수직 합체해서 어, 이렇게 드라고닉스가 되는데요. 목, 어, 어, 머리가 두 개인 드래곤으로 변신하네요. 오, 그래서 드라고닉스. 좋아요. 또 뭐가 있나 볼까요? 여기 있다. 다이어 이엑스. 자, 다이어 이엑스는요. 우와, 옛날 거네요. 예, 좀 지났어요. 또 볼까요? 어, 여기 있다. 다이어 이엑스의 친구 테트론 S. 우와, 여기 다이어 이엑스 또 있다. 자, 여기는 프라우드 Z. 오, 비교적 최신이 나왔는데요. 자, 마이크로봇도 있어요. 소나타 아띠. 우와, 벨로스터 스카이 스와트. 우와, 스타렉스 덴티 구급차 엄청 많다. 우와, 이게 몇 대야. 그리고요, 그랜저 호크도 있고요. 우와, 소나타 아티 택시, 산타페 에이스, 트루 폴리스, 지트렌. 어, 킹가이즈다. 킹가이즈. 어, 헬로카봇 시계 버전 투예요. 우와. 어, 신제품 메가보드네요. 우와, 이것도 싼데? 비트론도 싸게 팔고 있어요. 포니 마이스터 우고보 폰이다. 폰? 어, 요새는 잘 안 파는 로드세이버도 팔고 있네요. 우와, 여기 많은데? 오, 아, 신제품이다. 킹다이저도 싸게 팔고 있네요. 우와, 마트보다 몇천 정도 싸게 파는데요. 킹다이저. 오, 킹다이저는요, 로봇 코끼리 드래곤으로 변신할 수 있는 삼 단 변신 로봇이에요. 나중에 아머포스하고 합체하면은 아모다이저로 합체한다고요. 우와, 합체한 모습 별로다. <laughs> 여기도 엄청 많이 많고요. 우와, 여기는 어우, K캅스, K캅스도 있네요. 우와, 여기 어딘가요? 바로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에요. 필요하시면 이곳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